홍상수, 그 이름만으로도 영화는 예술이 됩니다. 그는 단순한 영화감독이 아닙니다. 그는 일상의 미묘한 감정을 섬세하게 그려내며 현실과 예술의 경계를 허무는 거장입니다. 천구백육십 년 서울에서 태어난 그는 미국 유학 시절 영화에 대한 열정을 불태우며 감독의 꿈을 키웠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육 년 첫 장편 영화 돼지가 우물에 빠진 날로 등장하자마자 영화계에 신선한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의 영화는 기존 상업 영화와는 달랐습니다. 대단한 사건이나 극적인 반전 없이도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힘이 있었죠. 홍상수의 영화는 대화로 시작해 대화로 끝납니다. 그러나 그 대화 속에는 인간관계의 복잡한 감정과 솔직한 내면이 담겨 있습니다. 그는 일상의 대화를 예술로 승화시키며 현실과 허구를 넘나드는 독특한 연출 방식으로 관객들을 매료시켰습니다. 그의 영화에서는 배우들의 자연스러운 연기가 빛을 발하고 카메라는 마치 관찰자처럼 인물들의 사소한 행동까지도 세밀하게 포착합니다. 그는 단순한 이야기를 통해 인생의 진리를 탐구합니다. 그의 영화 속 인물들은 평범하지만 그들의 대화와 행동을 통해 인생의 아이러니와 인간 본성의 복잡함을 드러냅니다. 이는 관객들로 하여금 깊은 사색에 잠기게 하고 때로는 자신을 돌아보게 만듭니다. 그의 작품들은 칸, 베를린, 로카르노 등 세계 유수의 영화제에서 찬사를 받으며 한국 영화의 위상을 높였습니다. 홍상수는 타협하지 않는 예술가입니다. 상업성과 대중성을 따르지 않고 자신만의 색깔과 철학을 고집하며 진정성 있는 작품을 만들어왔습니다. 그의 영화는 쉽게 이해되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 안에 숨겨진 깊은 의미와 예술적 가치는 시간을 두고 음미할수록 더욱 빛을 발합니다. 그는 우리에게 질문합니다. 우리가 보는 현실은 과연 진짜일까? 그의 영화는 명확한 결말 대신 열린 해석을 남기며 관객들로 하여금 끝없는 대화를 이어가게 만듭니다. 이것이 바로 홍상수 영화의 매력입니다. 그는 단순히 영화를 만드는 사람이 아닌 철학을 영화로 풀어내는 시대의 예술가입니다. 홍상수, 그는 한국 영화사의 새로운 장을 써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으며 앞으로도 우리에게 수많은 생각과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홍상수 감독은 한국 영화계에서 독보적인 예술성과 독창적인 연출력으로 인정받아온 거장입니다. 그의 영화는 현실적이면서도 철학적인 이야기 전개와 섬세한 감정 묘사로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러나 최근 그가 독일 여행 중 끔찍한 교통사고를 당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많은 이들을 충격과 슬픔에 빠뜨렸습니다. 사고는 독일의 한 시골 도로에서 발생했습니다.
홍상수 감독이 탑승한 차량이 미끄러운 도로에서 중심을 잃고 다른 차량과 정면 충돌하면서 큰 부상을 입었습니다. 현장에 있던 목격자들에 따르면 사고는 매우 심각했으며 차량은 크게 파손되고 홍상수 감독은 의식을 잃은 상태로 응급실로 긴급 이송되었습니다. 그의 상태가 위중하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영화 팬들과 동료들은 깊은 걱정과 슬픔에 휩싸였습니다. 홍상수 감독은 영화계에서 늘 혁신적인 시도를 통해 새로운 시각을 제시해왔습니다. 그의 작품들은 일상의 평범한 순간들을 섬세하게 그려내며 인간관계의 복잡함과 내면의 감정을 진솔하게 표현해왔습니다. 그가 보여준 독특한 미학과 철학은 많은 관객에게 큰 감동과 영감을 주었고 후배 영화인들에게는 큰 귀감이 되어왔습니다. 그러나 이번 사고 소식은 그를 사랑하는 팬들과 가족, 그리고 영화계 동료들에게 깊은 슬픔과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특히 그는 최근 새 영화 제작을 준비하고 있었기에 그의 건강 문제는 영화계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의 영화는 단순한 오락을 넘어선 예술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기에 그의 부재는 한국 영화계뿐만 아니라 세계 영화계에도 큰 손실입니다. 홍상수 감독의 가족들 역시 큰 슬픔과 고통 속에서 그의 회복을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의 아내와 자녀들은 먼 타국에서 사고를 당한 그에게 곁에 있어주지 못했다는 죄책감과 함께 그의 건강이 회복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가족들은 그가 의식을 되찾고 다시 일어설 수 있을지에 대한 불안감과 두려움 속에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영화계 동료들과 후배 감독들 또한 그의 쾌유를 기원하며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한 감독이 아닌 많은 이들에게 스승이자 멘토로서 존재해왔기 때문입니다. 그와 함께 작업했던 배우들과 스태프들은 그의 열정과 헌신을 기억하며 그의 건강 회복을 진심으로 기원하고 있습니다. 현재 홍상수 감독은 독일의 한 병원에서 집중 치료를 받고 있으며 의료진들은 그의 상태가 여전히 위중하지만 회복 가능성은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장기간의 치료와 재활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되며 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영화계 복귀 여부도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많은 팬들이 온라인 커뮤니티와 소셜미디어를 통해 그의 쾌유를 기원하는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의 작품을 사랑하고 존경했던 팬들은 그가 다시 카메라 앞에 서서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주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그가 보여준 영화 세계는 단순한 영상이 아닌 우리 삶의 일부분이었기에 그의 부재는 더욱 큰 슬픔으로 다가옵니다.
홍상수 감독은 누구보다도 영화에 대한 열정이 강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항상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지 않았고 때로는 논란을 불러일으키면서도 자신만의 철학과 예술관을 고수해왔습니다. 그런 그이기에 이번 사고는 그의 인생과 경력에 큰 시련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강한 의지와 예술에 대한 사랑이 이번 고비를 이겨내리라 믿습니다. 그는 과거에도 여러 어려움을 겪었지만 그때마다 이를 예술적 영감으로 승화시켜왔습니다. 이번 사고도 그의 삶의 새로운 전환점이 될 수 있기를 바라며 그가 다시 일어나 세상에 감동을 주는 작품을 만들어 주기를 기대합니다. 홍상수 감독님, 당신의 작품은 우리에게 깊은 생각과 감동을 주었습니다. 당신의 회복을 진심으로 기원하며 다시 한번 스크린에서 당신의 예술 세계를 만날 수 있기를 고대합니다. 부디 이 어려움을 이겨내고 다시 일어나 힘찬 걸음을 내딛기를 바랍니다. 당신은 여전히 우리에게 소중한 예술가입니다. 홍상수 감독은 한국 영화계의 독보적인 존재로 그의 작품 세계는 독창성과 깊이로 가득 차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그는 첫 장편 영화인 돼지가 우물에 빠진 날을 통해 영화계에 등장하였으며 이 작품은 독특한 서사와 편집 기법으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의 초기 작품들은 필름으로 제작되었으나 이천팔 년 이후 디지털로 전환하면서 작품 수가 두 배로 증가하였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그의 영화 유형에도 영향을 미쳐 에세이 필름으로의 전환을 이끌었습니다. 홍상수 감독은 독특한 촬영 기법과 연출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고정된 카메라와 최소한의 이동을 추구하면서도 급격한 줌인과 줌아웃, 디졸브 기법을 활용하여 관객에게 인위적이면서도 생생한 느낌을 전달합니다. 그의 작품은 국내뿐만 아니라 국제영화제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베를린 영화제에서 여러 차례 수상하며 그의 예술성을 세계적으로 인정받았습니다. 홍상수 감독의 영화는 일상적인 소재를 통해 인간관계와 감정의 복잡성을 탐구하며 그의 독특한 연출 방식과 서사는 관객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그의 작품 세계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한국 영화의 발전에 큰 기여를 할 것입니다. 홍상수 감독은 독특하고 진솔한 영화 세계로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 예술가입니다. 그의 작품은 현실적이고 인간적인 이야기를 통해 우리에게 삶의 단면을 보여주었고 복잡한 감정과 관계의 깊이를 섬세하게 그려내며 관객들에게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러나 그의 영화 속 이야기처럼 홍상수 감독의 개인적인 삶에도 복잡하고 어려운 순간들이 존재했습니다.
홍상수 감독은 대중의 큰 관심 속에서 때로는 비난과 오해를 받아야 했고 그의 선택과 행동에 대해 많은 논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가 예술가로서 겪었을 고뇌와 갈등, 그리고 인간적인 아픔에 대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누구나 실수하고 방황하며 그 과정에서 성장하고 깨달음을 얻는 법입니다. 그의 작품은 우리에게 인생의 솔직한 모습을 보여주었고 사랑과 갈등, 외로움과 희망을 동시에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그러한 이야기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그의 삶 또한 순탄치 않았을 것입니다. 예술가로서의 고뇌와 인간으로서의 고독을 동시에 감내해야 했던 그의 마음을 생각해본다면 우리는 그의 선택과 삶에 대해 조금 더 넓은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을 것입니다. 홍상수 감독도 우리와 같은 감정을 느끼는 한 인간입니다. 그가 겪었을 외로움과 고통에 공감하고 그의 창작 과정에서의 고뇌와 열정에 감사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그의 작품을 통해 감동을 받고 깨달음을 얻었다면 이제는 그의 인간적인 아픔에도 공감하고 따뜻한 응원을 보내야 할 때입니다. 예술가의 삶은 때때로 고독하고 외롭습니다. 그가 앞으로도 진솔한 이야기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그의 아픔과 고독을 이해하고 응원해 줍시다. 홍상수 감독이 앞으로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작품 활동을 이어가며 우리에게 또 다른 감동과 통찰을 선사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